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를 힘찬 구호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 친위대 파쇼경찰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윤석열 김건희 비호하는 파쇼경찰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윤건희 부패 권력 옹호하는 파쇼경찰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국정 파괴범, 부정부패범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합헌정당 파쇼 탄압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민중민주당을 이적 단체로 규정해 출석 요구서를 남발하는 등 부당한 수사를 안보수사과가 이어가고 있습니다. 사건을 조작하기 위해서 발악적으로 나서는 한편 사건을 더 확대시키기 위해서 준동하고 있습니다. 단련된 합헌 정당인 민중민주당을 이적 단체로 규정하는 것 자체가 불합리하고 심각한 문제나 안보수사과는 정권의 개가 되어 파쇼 경찰은 정권의 시녀가 되어 부패한 권력 옹호에 앞장서고 있습니다. 경찰이 언제나 민중의 편이었습니까? 국민을 위한 경찰을 운운하지만 국민을 위하여 진심으로 진정으로 활동을 해왔던가? 역사는 그렇지 않았던 경찰들을 더 많이 기억하고 있습니다. 이명박, 박근혜 부패한 반민중 권력에 부역했던 경찰청장들이 줄줄이 범죄자가 되어 구속했던 것을 기억해 봅시다. 지금 경찰청장은 어떠한가? 서울경찰청장은 어떠한가? 윤석열의 하수인으로 전락해서 부패한 권력을 옹호해주고 있지 않은지 국민들은 매일같이 묻고 있습니다. 얼마 전 서울에서 열렸던 윤석열 퇴진 집회에 참가했던 노동자들을 폭력적으로 진압한 사실이 있습니다.
경찰청 인권위원회는 지난 구일 윤석열 퇴진 집회 당시 벌어졌던 경찰의 강제 진압이 안전 확보를 위해 필요했던 조치라고 밝혔습니다. 경찰의 공권력 남용을 견제해야 할 경찰청 인권위원회가 본연의 목적을 상실한 채 경찰의 폭력 행위를 두둔한 것입니다. 경찰 외부위원 열두 명과 당연직 한 명으로 구성된 경찰청 인권위원회는 그 이름답게 인권 보호를 위해 경찰권 남용을 견제하며 경찰의 운영 개선에 관한 사항을 권고하는 경찰청장 자문기구입니다. 윤석열 정부 들어 새로 꾸려진 위원회가 친정부 보수 성향 인사들 중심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는데 경찰청장 자문기구가 이러하니 경찰이 나서서 윤석열 친위대 역할을 하는 것이 당연해 보입니다. 지난 시월 이십일일 우리는 경찰의 두 얼굴을 보면서 현식이 경찰의 본색을 확인했습니다. 국회 법제사법위원회는 대검찰청 국정감사에 증인으로 출석하지 않은 김건희 모녀에 대해 동행 명령장을 발부했고, 이날 민주당 국회의원 세 명이 한남동 대통령 관저에 이를 전달하려 했을 때 국회의원들 앞을 막아나선 건 바로 경찰, 경찰이었습니다. 대통령실 경호처도 아닌 경찰 수십 명이 바리케이트를 지고, 치고 관저로 가는 길목을 막은 것입니다. 경찰은 관저 앞 도로 삼 차선을 통제했고 취재진의 진입도 막았습니다. 민간인 김건희를 보호하기 위해 공권력은 사익화됐고 시민 통행을 방해할 정도로 김건희 단 한 명의 안위만을 위해 최소 백 명의 경찰력이 동원됐습니다. 경찰이 김건희 범죄자를 비호했던 시월 이십일일은 칠십구 주년 경찰의 날이었습니다. 조지호 경찰청장은 경찰의 날 기념식에서 안전하고 공정한 대한민국을 위해 경찰이 앞장설 것이라며 불법적 관행과 부정부패 엄정, 엄정 단속을 강조했습니다.
윤석열의 축사를 들으며 경찰청장이 멋들어지게 한 말의 속내는 이날 오후 김건희의 동행명령장 전달을 막은 경찰의 행태를 통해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경찰청장 조지호가 떠들어댄 안전하고 공정한 대한민국을 위해 경찰이 앞장설 것이란 말은 윤석열, 김건희 범죄 집단을 비호하고 방조하기 위해 경찰이 앞장서겠다는 말과 다름이 없었습니다. 지난달 국정감사에서 명태균과 윤석열, 김건희의 공직선거법 위반과 뇌물수수 등에 대해 검찰 수사를 지켜봐야 한다는 말로 일축한 조지호 경찰청장입니다. 경찰 책임론을 정면으로 부정했습니다. 윤석열, 김건희와 같은 범죄자들은 그대로 두고 부정부패, 엄정 단속은 누구를 대상으로 무엇을 단속할 것입니까? 반윤석열 민심은 공공의 이익을 위하고 국민의 존엄과 생명, 안전을 위해, 위해야 할 경찰 본연의 역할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국민이 부여한 역할을 저버리고 경찰이 계속 부정부패에 쩌는 윤건희 범죄 집단을 비호한다면 윤석열 정부가 끝장나는 날 함께 청산의 대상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민중민주사회를 앞당겨 실현하기에 그 어떤 탄압에도 굴함없이 투쟁하여 기어이 윤석열을 타도하고 윤석열 경 권력에 복무했던 파쇼 경찰도 청산할 것입니다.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윤석열 친위대 파쇼 경찰 규탄한다! 윤석열, 김건희 비호하는 파쇼 경찰 규탄한다! 윤건희 부패 권력 옹호하는 파쇼 경찰 청산하자! 국정 파괴범, 부정 부패범 윤석열 타도하자! 합헌정당 파쇼 탄압 윤석열 타도하자! 발언 듣겠습니다.
작년 세 건을 시작으로 올해는 아홉 건, 총 열두 차례, 총 스물다섯 건의 거부권을 남발한 자가 바로 부패무능, 파쇼 독재, 민생 파탄 윤석열입니다. 한 버스기사는 팔백 원 횡령으로 일자리를 잃어 길거리로 쫓겨났습니다. 하지만 윤석열은 그간 해먹은 것들이 얼마나 차고 넘칩니까? 그런데 저렇게 떳떳하게 고개를 빳빳이 들고 이십칠 년 오월까지 임기를 다 채우겠다며 그것도 대국민 담화 자리에서 내뱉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사과를 많이 하고 오라고 한 김건희는 영부인으로서 갖춰야 할 것들은 갖추지 않고 디올백, 명품 사치, 오빠 소리를 내뱉으며 품격을 떨어뜨리고 대통령 행세를 하고 온갖 부정부패 비리들은 부릴 수 있는 대로 다 부리더니 이제는 국정농단의 주범이라는 것이 들통나 이 나라가 한시도 조용할 날이 없습니다. 그러니 이제는 윤건희를 거부한다며 전국 곳곳에서 모여 매주 광화문에 십만 명이 넘게 모이고 있습니다. 그 말은 즉슨 촛불로 모인 민심이 이제는 횃불이 되어 윤건희의 파면이 머지않았다는 것입니다. 이러니 그 아무리 자신의 잘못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무작정 대국민 담화 자리에 서서 김건희가 시키는 대로 사과나 대충하고 말던 무식한 윤석열일지라도 그 뜨거운 민심의 맛은 모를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겁을 먹고 민중민주당과 진보 민주 세력들을 탄압하고 악법 중에 악법, 국가보안법을 들이밀어 봐주려는 것 아니겠습니까? 국민들 중 칠십 퍼센트가 윤석열을 반대하고 이제는 영남권에서조차도 지지를 받을 수 없게 된 윤석열인데도 안보수사과는 발가벗은 임금님에게 박수를 쳐주고 행동대장 노릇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한치 앞은 내다볼 줄도 모르고 지금 당장 보이는 권력에만 눈을 두며 굴종하고 있는 자들은 국가보안에, 국가안보의 탈을 쓰고 국민들의 혈세를 빨아먹으며 출세 생각만 하니 기가 막힐 노릇입니다. 미래를 위해서 투쟁하는 국민들, 앞으로 전진하는 진보 민주 세력들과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군사 독재 시절 때나 쓰던 낡아빠진 프라치 공작, 회유 공장이나 써먹는 안보수사과의 썩은 고인물들 중에서 과연 어느 쪽에 미래와 희망이 있고 정의가 있겠습니까? 과연 어느 쪽이 이 투쟁에서 승리의 환호성을 지를 수가 있겠습니까?
그 아무리 나라가 엉망으로 돌아가 민생은 파탄이 나고 파쇼로 억눌러 텅 빈 들판만 보인다 한들 지평선 너머로 떠오르는 태양은 막을 수 없는 법입니다. 떠오르는 태양 위를 어찌 올라갈 수 있겠습니까? 박근혜 퇴진 당시에는 촛불로 부패무능한 국정농단 주범들을 끌어내렸다면 이제는 횃불이 되어 윤건희를 끌어내리는 것을 시작으로 민중 중심, 민중이 중심이 되는 세상은 반드시 도래할 것입니다. 민중민주당은 그 확신으로 민중들과 함께 그 사회를 하루빨리 앞당길 것입니다. 그 길에 앞장서 끝까지 투쟁할 것입니다. 투쟁!
경찰의 두 얼굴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본연의 얼굴이 무엇인가? 지금 경찰은 파쇼 권력, 부패 권력, 윤석열을 위해 복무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김건희 범죄자입니다. 국정을 파괴한 범죄자, 부정부패에 쩌든 범죄자는 그대로 두고 합헌 정당인 민중민주당을 비롯해 진보 민주 세력을 말살해 어떻게든 반윤석열 민심을 파쇼 경찰입니다. 민중의 변혁적인 진출을 막아나섰던 것은 언제나 경찰이었습니다. 군부, 파쇼, 독재 정권이 막을 내리고 오히려 강화된 것은 경찰의 공권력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공권력입니다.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힘을 사용해야 할 경찰들이 부패한 권력을 지켜주기 위해 경찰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경찰청장이 독의 도발로부터 자유와 평화를 지켜내겠다고 했습니다. 대공사건 가져가서 각종 공안사건, 간첩 조작사건, 이적단체 조작사건들을 만들어내는 것이 자유와 평화를 지키는 것입니까? 전쟁을 도발하고 있는 것은 윤석열입니다. 전쟁을 일으켜 계엄을 준비하고 있는 것은 윤석열입니다. 각종 부정, 부패, 범죄 중심에 윤석열, 김건희가 있습니다.
경찰은 이런 범죄자들이, 전쟁 도발자들이 권력을 누리게 하는 것을 그대로 본, 보는 것이 국민을 위한 경찰, 민중의 이익을 위한 경찰이라고 생각하는 것입니까? 윤석열 탄핵, 윤석열 퇴진, 윤석열 타도의 구호가 전국에서 더욱더 거세게 울려 퍼지는 것은 더 이상 이 부패한 권력을 두고 볼 수 없다는 간절한 염원입니다. 경찰은 자신들이 가진 힘을 부패한 권력을 연장하는 데 쓸 것이 아니라 민간인 김건희 따위, 범죄자 김건희 따위를 보호하는 데 쓸 것이 아니라 민중의 이익을 위하여 이 사회가 진정한 민주주의 사회가 되도록 사회 정의가 정말 살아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회가 되도록 하는데 그 힘을 써야 할 것입니다. 파쇼 경찰은 청산의 대상입니다. 윤석열이 타도되는 날 파쇼 경찰도 똑같이 청산이 될 것입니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윤석열 친위대 파쇼 경찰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윤건희 부패 권력 옹호하는 파쇼 경찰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국정 파괴범, 부정부패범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명태균 게이트 국정 파괴 부정부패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합헌정당 파쇼 탄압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진보 민주세력 말살 책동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파쇼 탄압 전쟁계엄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복수가 부르, 부르겠습니다.
한명희 민중민주당 전 대표의 발언 듣겠습니다.
김건희 특검으로 윤건희의 부정부패 비리범죄가 낱낱이 드러나고 아직도 용와대를 바라보며 농간을 부리는 명태균과 윤건희의 국정농단, 농단도 다 밝혀질 것입니다. 윤석열은 이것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손바닥으로 해를 가리고 국민이 준 대통령이라는 권력을 나라를 위해 국민을 위해 쓰지 않고 오직 김건희를 보호하는 데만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김건희가 곧 윤석열이기 때문입니다. 윤석열은 김건희 특검을 세 번이나 거부권을 행사해 다시 국회로 돌려보냈습니다. 이번에도 김건희 특검이 국회를 통과하지 못한다면 윤석열을 반대하는 민심은 전국 곳곳에서 폭발할 것입니다. 윤석열은 공안 탄압과 전쟁 계엄이 아니면 정치적 위기를 돌파할 수 없습니다. 팔월 삼십일 합헌정당인 민중민주당과 반일행동, 문재인 전 대통령 가족에 대한 압수수색을 벌인 후로 진보 민주세력에 대한 압수수색과 체포영장을 발부하며 미친 듯이 공안 탄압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여기에 행동대장은 서울경찰청 안보수사과입니다. 팔 년 동안 합법적인 정당활동을 해온 민주, 민주당을 왜 지금 시기에 탄압하겠습니까? 반윤석열 투쟁을 막아보자는 것이고 최악의 정치적 위기에 몰린 국면을 전환해보자고 이 난리를 벌이는 것 아닙니까? 이미 사라졌어야 할 국가보안법의 칼날을 휘두르며 최악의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 윤석열이 마지막 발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윤석열이 공안 탄압을 벌이며 노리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진보민주, 진보 민주 세력을 전반적으로 위축시켜 점점 커지는 촛불 민심과 반윤석열 투쟁을 막아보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최악의 지지율로 정치적 위기를 타개해보자는 것 아니겠습니까? 윤석열을, 윤석열을 끌어내리자는 촛불이 점점 커지고 있으며 그 힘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 투쟁의 끝은 윤석열 타도입니다. 윤석열은 충암파 라인을 계엄과 관련한 요직에 배치하고 국지전을 도발하며 전쟁 계엄의 준비를 마쳤습니다. 자기 정권, 자기 목숨 유지해보자고 전 국민의 목숨을 담보로 불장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윤석열을 하루빨리 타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민중의 힘으로 반드시 끌어내려야 합니다. 윤석열이 그 자리에 앉아있으면 앉아있을수록 전쟁의 위험은 높아지고 우리 민중들의 삶은 파탄날 것입니다. 윤석열을 하루빨리 타도하는 길에 온 민중이 떨쳐 나서야 합니다. 민중민주당이 온 민중과 가장 먼저 가장 힘을 써서 해야 할 일은 바로 윤석열을 끝장내는 것입니다. 윤석열 타도하고 민중이 주인되는 민중민주의 새 세상을 위해 민중민주당이 더 힘차게 투쟁해 가겠습니다. 투쟁!
구호 외치겠습니다. 윤석열 친위대 파쇼경찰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윤석열 김건희 비호하는 파쇼경찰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규탄한다!
윤건희 부패 권력 옹호하는 파쇼경찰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청산하자!
국정파괴 범죄자, 부정부패 범죄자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파폰정당 파쇼 탄압 윤석열 타도하자!
국정파괴, 부정부패, 정당 탄압, 윤석열 타도하자! 전쟁계엄 획책하는 윤석열 타도하자! 그 어떤 탄압에도 민중민주당이 앞장서서 반드시 윤석열 타도할 것입니다. 민중민주당의 투쟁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힘차게 투쟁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투쟁을 멈추지 않으리 부르겠습니다.
물러서지 않으리, 물러설 곳 없으니 쓰러져 재가 되어도 물러서지 않으리. 우리는 것은 힘차한 어제의 날들을 싸워 승리하리라. 내 길은 없으리라. 동지여 나의 몸이 쓰러져도 멈추지 말아라. 나의 피 끓는 나의 영혼은 투쟁을 멈추지 않으리.
정당연설회 마치겠습니다.